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선정한 2025년 10월 기준 브랜드 평판이 가장 좋은 여자 트로트 가수 TOP 5. 이 문장을 입에 올리는 순간 단순한 순위표가 아니라 한 시대의 감각과 취향, 신뢰와 서사가 함께 움직이기 시작한다. 10월은 늘 특별했다. 가을의 낮은 햇살처럼 차분하지만 해가 기울 무렵이면 갑자기 공기가 달아오른다. 유튜브 조회수의 잔물결, 실시간 검색의 미세한 진동, 커뮤니티의 긴 호흡, 방송의 편집 리듬, 그리고 오프라인 공연장의 체온까지 수만 개의 신호가 얽히고 설켜 결국은 하나의 화살표로 수렴한다. 좋아한다. 기억한다. 지지한다. 브랜드 평판은 그 화살표의 길이와 방향을 수치로 바꿔 보여준다. 그러나 숫자에는 소리가 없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소리를 복원하려 한다. 관객의 환호, 노랫말의 숨, 팬덤의 응원봉이 흔들리는 바람까지. 2025년 10월 한국기업평판연구소의 순위가 가리킨 다섯 이름을 통해 여자 트로트의 현재와 미래, 그리고 대중이 사랑을 선택하는 방식까지 한편의 드라마로 펼쳐본다. 브랜드 평판이라는 말은 어렵지 않다. 결국은 신뢰와 관심의 총합이다. 뉴스와 방송에서 얼마나 자주 보이는가, 그때의 서사가 긍정으로 기억되는가, 검색과 소셜에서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언급하는 빈도는 어떤가, 광고와 협업의 이미지가 음악과 충돌하지 않고 서로를 증폭시키는가. 이 모든 것이 눈에 보이지 않는 파장을 만들고 한 달의 끝자락에 곡선을 그려 하나의 점에 꽂힌다. 그 점이 바로 순위다. 중요한 것은 점의 좌표 뒤에 서 있는 사람이다. 아무리 정교한 모델이라 해도 팬의 체온과 가수의 태도, 무대 위 한 번의 진정성 있는 눈빛을 수치로 다 담아낼 수는 없다. 그래서 오늘 이 기록은 숫자의 빈칸을 목소리로 채우는 일이다. 우리는 5명의 이름을 불러올 때마다 그들의 시대와 관객, 무대의 공기를 함께 불러올 것이다. 먼저 장윤정. 한국 대중가요의 지형도를 바꾼 이름. 트로트가 한때 회상의 음악이었다면 장윤정은 그 회상을 현재 진행형의 기쁨으로 돌려 세웠다. 누구나 한 번쯤 따라 부르는 노래가 브랜드가 되는 순간 가수는 개인을 넘어 장르의 얼굴이 된다. 그의 브랜드 평판이 높은 까닭은 단지 히트곡의 수 때문이 아니다. 그는 늘 자신이 서 있는 자리의 공기를 정돈해왔다. 예능에선 편안하고 명료한 화법으로 세대를 연결하고 방송 무대에선 한 박자 여유를 남겨 관객이 숨을 고르게 한다.
광고와 협업에선 과도한 과장을 피하고 생활의 체온을 지켜왔다. 팬덤은 그 온도를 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이 실시간으로 올라올 때 댓글 어디엔가 반드시 등장하는 문장이 있다. 믿고 듣는 목소리. 신뢰는 브랜드의 가장 단단한 토대라는 사실을 장윤정은 노래로 증명해왔다. 팬카페의 오래된 글과 최신 영상의 반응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가수. 과거형의 레전드가 아니라 현재형의 기준점. 수많은 무대에서 그가 마지막 코다를 길게 끌어올릴 때 관객은 이미 속으로 결론을 내린다. 오늘도 역시 장윤정이었다고. 둘째, 진미령. 화려한 장식 대신 굵은 선 하나로 얼굴을 완성하는 초상화처럼 그의 이름은 선명함으로 기억된다. 트로트의 선율이 장식음으로 빛날 때도 있지만 때로는 한 음절의 진심이 더 멀리 나아간다. 진미령의 무대는 바로 그런 경우다. 노랫말의 핵심을 정확히 누르고 장식은 최소로, 전달은 최대치로 끌어올린다. 무대의 시작과 끝이 명확하기에 관객은 안심하고 감정의 깊은 우물로 내려간다. 브랜드 평판의 세계에서 이런 확신의 무대는 치명적이다. 검색의 파도는 순간의 화제성으로도 일어날 수 있지만 다시 듣기를 부르는 목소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힘을 얻는다. 라디오의 새벽 코너에서, 지역 축제의 황금 시간대에서, TV의 클래식 특집에서 그의 이름이 반복될수록 대중은 한 가지 사실을 다시 기억한다. 진짜는 유행을 타지 않는다는 사실을. 그래서 진미령의 점수는 크게 요동치지 않는다. 대신 꾸준히 쌓인다. 만져보면 따뜻하고 들어보면 결이 고른 나무처럼 오래된 스테디의 위엄이 이 달에도 빛난다. 셋째, 전유진. 세대 교체라는 말은 늘 화려하게 들리지만 실제로는 섬세한 조정이 필요하다. 과거의 서사를 부정하지 않되 현재의 감각을 분명히 할 것. 전유진은 바로 그 어려운 길을 목소리의 결로 풀어낸다. 어린 시절부터 다져온 기본기, 정확한 발음과 안정적인 호흡, 곡의 기승전결을 설계하는 구성 감각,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의 감성. 그는 노래를 부를 때 곡의 중심을 1초 느리게 붙잡는 재주가 있다. 바로 그 1초 때문에 듣는 이는 한 박자 더 머물고 영상의 댓글창은 1초 더 오래 열린다. 브랜드 평판의 핵심 축 가운데 하나가 재생 의지라면 전유진은 이 영역에서 독보적이다. 팬덤은 성장을 좋아한다. 매달 조금씩 달라진 표정과 세밀해지는 비브라토, 라이브에서의 작은 변주까지 찾아내며 응원한다.
이 응원의 기록이 데이터의 파고를 만든다. 10월의 전유진은 그래서 생동한다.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기대되는 이름. 그는 장래의 미래를 뜨겁게 만들되 현재의 기준을 흐리지는 않는다. 기교로 이긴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설계한 길 위에 서 있기 때문이다. 넷째, 홍진영. 트로트의 박자에 대중적 리듬을 더입히는 감각의 대명사. 그는 취향의 경계를 재미로 넘는다. 무대에 오르는 순간 관객의 어깨가 먼저 반응한다. 브랜드 평판에서 인지도는 기본값이지만 선호도는 다른 문제다. 홍진영은 이를 엔터테인먼트적 체력으로 증명한다. 타이틀곡의 임팩트, 후렴의 중독성, 무대 매너의 활력, 예능에서의 순발력까지 도합한 결과가 바로 그 선호도다. 그는 화면을 알고 카메라의 거리와 객석의 반응을 안다. 그래서 그의 무대는 언제나 유통 가능한 즐거움으로 완성된다. SNS에서의 글과 사진, 짧은 영상은 팬과 비팬의 경계를 허문다. 즐겁다는 감정은 전염이 빠르다. 브랜드 평판에서 긍정의 확산이 결정적 변수로 작동할 때 홍진영의 이름은 거침없이 가속한다. 다만 즐거움의 높은 파도 위에서 그는 가끔 한 박자 숨을 고른다. 발라드의 느린 결을 꺼내 보이며 무대 뒤의 성실함을 언급한다. 바로 그 균형감이 이미지를 단단히 고정한다. 화려한 조명이 꺼진 뒤에도 생각나는 이름, 다시 듣고 싶어지는 후렴. 그래서 10월의 데이터는 말없이 증명한다. 대중은 흥과 진심이 조화롭게 만난 지점을 가장 길게 붙든다는 사실을. 다섯째, 김다현. 성장 서사의 현주소. 어린 날의 무대를 기억하는 이들에게 그는 가능성의 상징이었고 지금은 진행형의 성취로 자리 잡는다. 김다현의 브랜드 평판은 늘 상승 곡선을 그리지만 그 곡선은 절대 서두르지 않는다. 그는 기본기를 늘 1순위에 둔다. 발성과 호흡, 곡의 결에 맞춘 어미 처리, 관객과 시선 맞춤, 무대 동선의 정돈. 이 모든 것이 촘촘히 얽혀 안전한 무대를 만든다. 안정감은 신뢰를 낳고 신뢰는 재생과 추천으로 이어진다. 젊은 팬덤의 디지털 체력은 여기에 가속도를 더한다. 짧은 영상의 순환, 팬아트와 응원 메시지, 지역 공연의 후기까지 서로를 부르는 연결고리로 변한다. 김다현은 무대에서 스스로를 과시하기보다 곡의 캐릭터를 우선한다. 그래서 때로는 간결하게, 때로는 호방하게, 때로는 담백하게, 다양한 결의 표현이 같은 결의 성실함으로 묵이니 이미지는 흐트러지지 않는다. 그리고 우리는 안다. 이런 가수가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는지를. 차곡차곡 쌓이는 신뢰의 벽돌은 어느 날 성벽이 된다.
10월의 기록은 그 성벽의 높이가 또 한층 올라갔음을 알려준다. 다섯 이름의 공통점은 무엇일까? 결국은 태도다. 카메라 앞에 말을 아끼는 태도, 관객 앞에 자세를 낮추는 태도, 협업 앞에서 자신에게 엄격한 태도. 이 태도는 브랜드를 견고하게 만든다. 브랜드 평판의 그래프는 하루 만에 수직으로 오를 수 있지만 하루 만에 반대로 기울 수도 있다. 그 그래프를 안정시키는 힘은 노래의 완성도와 더불어 태도의 일관성이다. 장윤정은 기준점을, 진미령은 선명함을, 전유진은 성장의 설계를, 홍진영은 즐거움의 확산을, 김다현은 성실함의 누적을 보여준다. 서로 다른 미덕이 같은 결의 신뢰로 모인다. 그래서 10월의 탑5는 우연이 아니다. 이 이름들이 한 달의 끝에서 다시 만난 이유가 여기에 있다. 이야기를 조금 더 넓혀보자. 여자 트로트는 지금 두 겹의 파도 위에 서 있다. 하나는 레전드의 꾸준함이고 다른 하나는 신예의 약진이다. 전자는 장르의 기초 체력을, 후자는 확장성을 책임진다. 방송의 포맷은 이 두 파도를 교차 편집하며 대중의 시선을 붙든다. 레전드의 명곡을 오마주하는 무대 뒤에 신예의 새로운 해석을 배치하고 라이브의 긴장감 위에 관객 참여를 얻는다. 이 흐름 속에서 탑5의 이름은 매달 다소의 변주를 겪는다. 하지만 변주가 곡의 성격을 바꾸지 않듯 순위의 소폭 변화는 여자 트로트의 본질을 바꾸지 않는다. 본질은 여전히 같다. 좋은 목소리, 정확한 전달, 진심의 태도, 그리고 그 본질을 지금 시대의 문법으로 번역할 줄 아는 감각. 이 네 가지가 동시에 빛날 때 브랜드 평판은 저절로 따라온다. 팬덤의 역할 역시 무시할 수 없다. 데이터의 세계에서 팬덤은 바람이자 방향이다. 무분별한 확성과는 구별되는 지속 가능한 지지, 비난을 이긴 응원의 언어, 공연장 질서와 지역 상권을 존중하는 문화. 이 모든 것이 가수의 이름을 좋은 브랜드로 만든다. 장윤정의 오래된 팬들이 지켜온 문법, 진미령의 묵직한 무대를 존중하는 태도, 전유진을 성장서사의 주인공으로 올려세우는 응원의 호흡, 홍진영의 흥을 긍정의 축제로 만드는 참여, 김다현의 성실을 매일의 댓글로 확인하는 기록. 팬덤이 이렇게 움직일 때 브랜드 평판은 단순 지표가 아니라 공동체의 약속이 된다. 우리가 누구의 이름을 자주 그리고 예쁘게 부를수록 그 이름은 더 오래 남는다. 결국 브랜드 평판이란 어떤 이름을 다음 달에도 또 부르고 싶은가에 대한 커다랗고 진지한 대답일지 모른다.
광고와 협업의 지형도 흥미롭다. 트로트는 이제 특정 세대의 전유물이 아니다. 생활 브랜드, 식음료, 지역축제, 금융과 공익 캠페인까지 스펙트럼이 넓어졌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미지의 정합성이다. 노래의 메시지와 캠페인의 방향, 가수의 태도가 일치할 때 대중은 설득되지 않아도 동의한다. 그리고 그 동의는 곧 자발적 추천으로 이어진다. 탑5의 공통점은 바로 이 정합성에 있다. 무대 밖의 말과 무대 위의 표정, 광고 속의 미소가 같은 사람의 얼굴로 읽히도록 만들어왔다. 이 정합성이 때로는 한 달의 순위를, 더 길게는 한 시대의 인지 지형을 바꾼다. 이 달의 결과는 여자 트로트의 다음 장을 예고한다. 레전드와 신예의 균형이 더욱 정교해지고 무대 연출은 서사의 밀도를 더한다. 방송은 완성도를 높이고 디지털 플랫폼은 몰입을 확장한다. 팬덤은 응원의 언어를 다듬고 지역 공연장은 문화의 허브가 된다. 이런 구조가 탄탄하게 설계될수록 브랜드 평판은 한 번의 유행이 아니라 오래가는 신뢰로 굳어진다. 그리고 그 구조의 중심에 오늘 우리가 부른 다섯 이름이 있다. 장윤정, 진미령, 전유진, 홍진영, 김다현. 다섯 개의 다른 빛깔이 같은 스펙트럼을 만들어낸다. 이 스펙트럼이야말로 2025년 10월의 여자 트로트를 설명하는 가장 아름다운 언어일 것이다. 마지막으로 순위가 말하지 못한 것을 덧붙인다. 음악은 숫자 이전의 이야기다. 누군가의 삶을 위로하고 어느 날의 풍경을 다시 보게 하며 아직 오지 않은 내일을 견디게 한다. 탑5라는 이름표는 이 다섯 사람이 그런 일을 얼마나 잘해왔는지에 대한 공동의 인사다. 고맙습니다. 계속 노래해주세요. 이 인사는 매달의 끝에서 다시 시작되고 다음 달의 데이터는 이 인사를 또 한 번 증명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안다. 10월의 이 기록이 11월의 예고편이라는 사실을. 다음 달의 그래프가 어떤 곡선을 그리든 이 다섯 이름이 만들어낸 신뢰와 감동은 쉽게 흔들리지 않을 것임을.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선정한 2025년 10월 기준 브랜드 평판이 가장 좋은 여자 트로트 가수 TOP 5 이 제목은 이제 단지 결과를 공지하는 문장이 아니다. 한 달 동안 무대와 화면, 거리와 댓글창에서 조용히 쌓여온 마음의 합계다. 그 마음이 오늘 다섯 번 또렷하게 불렸다. 장윤정, 진미령, 전유진, 홍진영, 김다현. 각자의 방식으로 자신의 시대를 증명하는 목소리들. 그리고 우리 모두의 방식으로 응답하는 박수. 이 아름다운 상호작용이 계속되는 한 브랜드 평판이라는 숫자는 계속해서 좋은 표정으로 우리 앞에 나타날 것이다. 다음 달에도, 그 다음 달에도 음악이 우리를 떠나지 않는 한.